동시월에 금공함한도성하여 도지하고 겨울동 열십달을. 고구려 십일 대 동천왕 이십 년 이백사십육 년 시월에 검살검 강구검입니다. 칠공 빠질함 함락당할 함 둥글환 도읍도 재성 죽일도 갈지. 검살검 칠공 빠질함 함락당할 함 둥글환 도읍도 재성. 관구검이 한도성을 쳐서 함락시키고 죽일도 갈지 사람을 죽였다. 내견 장군 왕기 추왕하니라. 왕분남옥저하여 지우중령하니 이에 내 보낼견 장수장 군사군 임금왕 흥걸찰기 쫓철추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이에 내 보낼견 장수장 군사군 임금왕 흥걸찰기. 흥걸찰하다는 매우 풍채가 좋고 의기가 당당한 듯하다 이런 뜻입니다. 쫓철추 임금왕 곧 장군 왕기를 보내 임금을 쫓았다. 임금왕 달릴분 남령남 기름질옥 막을저 이럴지 어조사우 대죽 고개령. 임금왕 달릴분 남령남 기름질옥 막을저 임금이 남쪽 옥저로 달아나 이럴지 어조사우 대죽 고개령 죽령에 이르렀다. 군사분산 태진하나 유동부미루 독재척하다가 위왕왈 군사군 선비사 군사사 나눌분 허틀산 거의태 다할진. 군사군 선비사 군사사 나눌분 허틀산 거의태 다할진. 군사는 흩어져 거의 다 없어지고 오직유 동력동 떼부 빽빽칼밀 버두 홀로독 이슬제 개척 이럴위 임금왕 가로왈. 오직유 동력동 떼부 빽빽칼밀 버두 홀로독 이슬제 개척. 오직 동부 미루가 홀로 옆에 있다가 이럴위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가로왈 임금에게 말하였다. 금추병 신박하여 세불가탈하니라. 신청 결사이어지하니 왕가둔의라 의하라. 이재금 쫓을추 병사병 심할심 매우심 핍박할박 닥칠박 행세세 안일불 오를가 벗을탈. 이재금 쫓을추 병사병 심할심 매우심 핍박할박 닥칠박. 지금 추격하는 군사가 가까이 닥쳐오니 행세세 안일불 오를가 벗을탈. 행세를 벗어날 수 없다. 신하신 일 인칭 대명사입니다. 동부의 미루입니다. 청할청 발할청 결단할결 죽을사 말열이 막을 어 어조사지 갈지 임금왕 오를가 달아날둔 어조사의. 신하신 일 인칭 대명사입니다. 청할청 발할청 결단할결 죽을사. 결사는 죽기를 각오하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말열이 막을 어 갈지. 내가 결사적으로 막을 것이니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오를가 달아놀둔 어조사의. 임금은 달아나기를 청한다.